그러네요. 파밍하는 데네 여기. 초롱꽃 먹는데. 초롱꽃 꼴랑 하나 줘 근데. 섭섭해. 적절하게 적절하게 가야 돼. 왜냐면 돌아갈 때 생각하면 여기를 디딤고 가면 되니까. 아, 역시 내 머리. 한 번은 당해도 두 번은 안 당한다. 비켜. 그리고 진행을 하라고 했는데 여기서 진행하면은 죽으면은 여지껏 내가 갔던 것들이 다 물거품이 돼서 돌아간다? 찌질해. 이미 나는 그냥 감을 알아버리기 때문에 안 죽을 거예요. 저 믿고 갑니다. 저, 저 자신. 나 자신을 믿고 간다. 오! 아, 폭탄 던지는 놈 띠꺼워서 정리하고. 안 죽어, 안 죽어. 어디부터 가야 되지? 이쪽부터 가보자. 저쪽 너무 기니까 여기가 바로 세이브 하는 데고 막 그럴 수도 있거든. 뭐야 여긴 또 왜 아무것도 없어 또 무섭게. 오, 얘 왜 죽었어? 뭐야? 세이브가 저쪽 왼쪽이구나. 아, 죄송. 세이브가 왼쪽이구나. 아니야, 오른쪽 안 갔어. 쟤가 있는 거 보니까 저기가 어떤 보스가 쟤를 죽였나봐. 그러니까 세이브 하는 곳이 저쪽일 거고 저장을 하고 간다. 역시 아니네. 아니, 없네. <laughs> 돈만 주잖아. 그냥 이대로 가야 되나? 아, 세이브하는 너무 먼데? 보스 없겠지. 내가 봤을 때 저장하는 데가 하나 더 있을 거예요. 세이브하는 데보다 저장하는 데가 분명히 있을 거야. 게임하기 싫어지게 만들지 말고 있어야 돼. 알았지? 간다. 말하기. 카오. 아, 하. 부디 내 고통을 끝내줘. 네. 아니요. 끝내면 읍참마속 아시죠?
눈물을 머금고 마속을 벤다. 시계꽃 획득. 오, 사용자의 에이치피를 완전히 회복시킵니다. 오, 좋은데요? 아, 일단 저장 있네, 저장 있네. 아, 오케이. 노히트 이제 필요 없다며. 맞아, 필요 없어. 안녕하세요, 해골 아저씨. 지나갈게요. 왠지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지 않아요? 아무것도 없구나. 뭐야 얘? 왜 불이 붙었을까? 아, 이거 히트템 없어요? 오케이, 그럼 그냥 가자. 얘는 노히트템 없다니까. 뭐죠? 오, 뭐야 뭐야? 뭔데? 어, 이거 피하네? 화살 안 먹히네. 가시고. 어, 뭐야 이거 랜덤인가? 어! 근데 이거 노히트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너무 쉬워. 아니 무슨 뭐야 이거 휴지 조각이 뭐야. 노히트 했는데 아무것도 없죠. 가면 되나봐. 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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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자라장장장 저자라장장. 저장하는데 또 있겠지? 아닌가? 아, 저장해 저장해. 저장하러 간다. 나는 저장하러 간다. 어! 아! 아, 쫄려요 쫄려요. 시간을 아끼는 거야. 쫄, 한 번 쫄고 시간 아끼는 게 낫잖아. 안 그래? 오케이, yes baby.
굴러야 재밌잖아. 올라갑니다. 오, 이게 뭐 몬스터들이 많이 있어. 아! 이거 봐. 바로 갔어도 애매했어. 어, 뭐야, 뭐야, 오! 다행이다. 와, 아래에, 아래에 그 한 방에 죽는 바닥이 있었는데, 쟤가 때려줘가지고 살았어요. 고맙습니다. 아, 뭐야, 씨! 어쭈. 그렇게 얍삽하게 하시겠다. 오케이, 아! 진짜 저장하기 잘했다. 아, 대시해서 가야 되네. 나 대시해서, 아, 그러니까 대시해서 가다가는 또 위험하게 저쪽으로 막 그렇게 갈까봐. 정말 저장하길 잘했어. 이게, 그러니까 나는 나를 잘 안다는 게 맞는 말인 게, 저는 저 자신을 이십칠 년째 봐왔잖아요. 아씨, 개 아프네. 내가 죽을, 아, 진짜. 저거 어떻게 할 수가 없나? 아, 저거 쟤, 쟤도 무서워. 아래쪽에 숨어 있어가지고 얍삽하게. 아, 여기가 제일 문제거든요? 오케이! 깔끔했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불장난하네, 또. 와, 진짜 치사하게 저기서 숨어있어. 얍시 자리잖아. 어? 빨리 올라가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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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 돼! 안 돼! 잘못했어요, 아저씨. 지나가게 해주세요. 으아! 으아! 아! 아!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아! 아! 씨. 아! 제발. 아, 제발, 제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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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요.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아, 빨리, 빨리. 걔 쳐맞았어. 오, 오, 아씨. 아. 처리하고. 아! 아! 아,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아, 씨. 오케이. 뭔가 보스 같아. 딱 봐도 지금 이제. 이젠 진짜 보스밖에, 이젠 보스뿐이야. 이젠 보스뿐이야. 보스뿐이야? 어딨어? 도핑, 도핑! 아, 이거 도핑하는데 의미 없네, 근데. 오, 뭐야, 바로 시작해. 뭐 얘기도 안 해? 아저씨, 왜 얘기 안 하시냐고요? 예? 체력 왜 이렇게 많이 달아, 씨. 우와, 뭐야! 여기서 튀어나와. 와, 잠깐. 개 아파. 잠깐만요. 팡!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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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오케이. 끝났어, 오케이. 아, 독댐을 안 골랐어, 모르고. 화염 데미지를 했어. 어, 뭐야. 아, 또 있어. 아. 아, 얍삽하게 위에서 때려야 돼. 아. 어, 뭐야, 이것도. 아! 어, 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가만있어. 건들지 마. 오케이. 아! 아, 노이트 어차피 보스라서 필요 없다니까. 마지막 보스라서. 아, 잠깐만. 이거 진지하게 해야겠는데? 이거 너무 센데? 얼룩진 편지 끼고.
야밤에 우리 따 신음소리 들으니까 멜랑콜리안의 블러드 트레일.
아씨! 아, 저거 한 대 더 맞췄으면 진짜 끝낼 수 있었는데 아쉽네요. 오케이, 피하고. 활이 다, 활이 답이야, 활이 답이야. 활이 답이야, 활이 답이야. 큰 화살! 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오케이. 쿨 타임 채워, 채워, 채워. 놀고 있을 때 채워. 아, 이거 맞다. 이거 못 때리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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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템 다 써, 템 다 쓰면서. 봉인의 바람 말고. 가끔이한테 썼고, 시계꽃 썼고. 그 보호막 있는데? 오케이, 보라요정. 아씨. 아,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아, 잠깐만. 이거 좀 마법 좀 쓰자. 아, 이거, 이거 에너지파 건들면 안 돼, 이거. 와, 씨, 뭐야. 튕겨냈어? 어! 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아, 활이나 쏠걸, 얍삽하게. 템은 막 잘 바꾸고 있는데. <laughs> 안 그래요? 템 활용 잘하고 있는데. 아, 리노 한 턴만 더 참다가 죽어버렸어. 뭔가 쓰기 아쉽잖아. 이거는 알았어요. 왜, 어떻게, 처음에 어떻게 쓰냐면, 저한테 순간이동해서 오거든요? 얘가? 이쪽으로. 그때 쓰는 거예요. 불장난! 어, 왜 이렇게 안 달아?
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있을 줄 알았지. 오케이. 도핑하고, 도핑하고 열심히 때립니다. 못 때려. 이때 템 바꿔, 이때 템 바꿔. 반창고 다섯. 희귀한실. 다 썼고, 보라요정. 쓰고, 빠지고, 바꿔서 체력 먹고. 오케이. 또 뭐 있지 않을까? 이게 왠지 진화할 때 이렇게 되거든. 아, 그냥 때려도 되네요. 다행이다. 어, 뭐야, 이거 뭔가 불안한데? 아씨! <laughs> 아, 활이 짱 세네. 어, 이거, 아, 이거 체력 다네. 저기도. 저 세모 고향을 가면 안 됐어요. 비키라고. 비키라고. 와, 빨리 와. 이 페이지 빨리 가. 재미없으니까. 가자고.
오케이. 딱 변신할 때쯤에 지금이었어. 먹고 도핑하고 때려. 이 패턴이 제일 쉬워. 자, 빛난다, 빛난다. 레이저 쏜다. 레이저 쏜다. 어어, 레이저 쏜다, 레이저 쏜다. 레이저 쏜다. 레이저 쏜다. 레이저 쏜다. 아, 제발. 쉬운 패턴, 쉬운 패턴. 제발, 제발. 또 있나? 또 있을 수 있어, 또 있을 수 있어. 뭐죠? 오, 방심 안 했어. 난 방심하지 않았어. 기뻐하지 않았어요. 저는 또 있을 것 같아요. 지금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사라졌거든? 내 몸 안에서 또 싸우는 거지. 악과. 고양이로 변신해서 싸울 것 같아요, 지금. True ending. 도전과제를 달성함. 동쪽 마을에서 시작한 저주가 룬마을에 달아라 여사제 하나가 저주를 봉인하는 신성한 임무를, 임무를 지고 파견되었다. 여사제는 어둠에 맞서서 승리하고 자신의 몸 안에 어둠을 가두어 저주가 확산되는 것을 막았지만 그 과정에서 목숨을 잃고 말았다. 지금에 와서는 성녀에 대한 희미한 기억이 남아 전설로 전해 내려온다. 하지만 그녀의 결의의 정신은 그대로 남아 평화를 실현하는 젊은 여사제들의 귀감이 되고 있다. 이게 실, 이게 true ending이라고? 내가 죽는 게? 주인공이 죽는 게? 이게 true ending이래요. 뭔가 또 있을 거야. 기다려봐. 무언가 또 있을, 있겠지.
이거 실화였습니다. 예, 실화 맞습니다. 성우가 있었어? 반전. 아니 뭐야, 성우가 무슨 뭘 했는데? <clears throat> 아, 그, 아! 이거? 두 명이나 있는데? 한 명은 그건 뭐야? 아, 고양이 소리, 주인공 소리? 하... 여기서 D 잘 보세요. 따효니 있습니다. 어? 내 이름 어디 갔어? 아, 효니, 효니 따로 들어갔나? 하스스톤. 하스스톤도 후원해줬고요. 아이작도 후원해줬네. 스티브. <clears throat> 플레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 히든이 어디냐고 말을 해보라니까. 히든이 어딨어. 천원 감사합니다. 그렇게 젊은 여사제의 기감이 된 그녀는 시공의 폭풍으로 떠났다 합니다. 악랄 난이도를 열었습니다. 지금 파일에 덮었을까요? 그러면 처음부터 여정을 다시 시작하되 몇 가지가 달라집니다.
아이, 뭔 소리야. 이걸 또 해, 무슨. 돈도 그대로 있네? 템도 그대로 있어요. 아, 썩은 초록꽃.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썩은 초록꽃. 템은 그대로 있어요. 뭐 반창고라던가 뭐 초롱꽃, 체력도 그대로고. 어? 그 고양이로 변신하는 건 없네. 이게 그래요. 맵도 다 보이네. 맵 구십팔 퍼센트 완성했어. 나 다 봤네? 여기 빼고 다 갔어. 여기랑 여기 두 군데 빼고. 백 퍼센트만 채워보자고? 오케이. 가다 죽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대시도 사라졌어. 대시 안 돼. <laughs> 트렌딩이든 뭐든 어쨌든 카오는 죽는다. 낚시 그만해라. 라는데요. 백 퍼센트만 가보자 그래. 백 퍼센트 지도 백 퍼센트 얻어보고 수도원 갈 수 있다니까. 백 퍼센트 가면은. 아, 개 아프네. 덮어 썼어. 아, 씨. 나 그 대시 있는 줄 알고. 아, 이거 체력만 채우자.
구르기도 없어. 아, 있네. 내 활! 아, 내 템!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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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템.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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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껴. 그렇지. 이 데미지지. 빨리 열어줘. 아니요, 클리어할 필요 없고, 그냥 저 맵만 다 열면, 아! 진짜 안 해! 아, 워프가 없다고?